안녕하십니까. BJ scimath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BJ 사이메스입니다. 자, 이번에 설명해야 될 부분은 생명과학의 탐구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생명과학의 탐구과정. 아, 분필이 어디 갔어? 생명과학의 탐구과정. 분필 좀 꺼내놓고 가겠습니다. 생명과학의 탐구과정인데, 자, 생명과학의 탐구과정. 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저한테 말씀 주셔도 됩니다. 생명과학의 탐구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과학적 탐구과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연역적 탐구 방법하고 그 다음에 귀납적 탐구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자, 갑니다. 자, 갈게요, 여러분들. 자, 탐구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탐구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귀납적 탐구 방법이 있고요. 귀납적 탐구 방법. 탐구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연역적 탐구 방법이 있습니다. 연역적 탐구 방법. 자, 네, 괜찮아요, 성모님. 괜찮아요. 어차피, 못 본 부분은 녹화해 놓은 부분 보면 되는 거니까. 자, 생명의 탐구 방법에는 귀납적 탐구 방법이 있고, 연역적 탐구 방법이 있어요. 연역적 탐구 방법. 연역적 탐구 방법. 근데, 자, 보세요. 이 두 가지 중에 가장 많이 써먹는 거는 얘예요. 연역적 탐구 방법, 얘입니다. 예. 예. 아시겠죠? 귀납적 탐구 방법은, 아, 이런 것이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 이런 것이 있구나. 자, 그러면 귀납적하고 연역적의 탐구 방법, 연역적 탐구 방법의 차이점이 첫째 중요합니다. 첫째 중요해요. 귀납적 탐구 방법에는 가설 설정 단계가 없어요. 가설 설정 단계가 없습니다. 가설을 설정하지 않아요. 가설이라는 건 조금 이따 설명할 겁니다. 유진님 반갑습니다. 유진님 어서 오세요. 저희 오프라인 제자님들 두 분 접속하셨네. 반갑습니다. 아이디 어떻게 잘 만들었네. 네. 자, 그럼 들어가세요, 또롱님. 자, 귀납적 탐구 방법은 가설 설정이라는 단계가 없습니다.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에요, 사실은. 오케이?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귀납적 탐구 방법은 가설 설정 단계가 없고요. 연역적 탐구 방법은 가설 설정 단계가 존재합니다. 아, 가설 설정 단계가 존재하는 거야. 자, 그래서 차이점은 뭐라고요? 자, 다시. 차이점은 뭐라고요? 얘네 둘의 차이점은 가설 설정 유무네. 그쵸? 다시, 다시, 다시. 가설 설정 유무. 자, 차이점.
차이점은 가설 설정 유무. 요게 차이점이네요. 그쵸? 이게 차이점이죠? 오케이. 귀납적 탐구 방법은 버릴 거예요. 얘는 필요 없어. 얘는 필요 없어. 버릴 거야. 근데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간단하게만 얘기할게. 귀납적 탐구 방법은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일단 관찰 및 문제 제기를 해요. 문제 제기를 하는데, 오케이? 문제 제기를 하는데, 즉 어떤 특정한 주제를, 자, 이게 지금 귀납적 탐구 방법을 살짝 훑어보고만 갈게요. 내가 궁금했던 주제를 설정합니다. 주제를 설정해요. 주제를 설정합니다. 주제를 설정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주제를 설정해서 관찰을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주제를 설정했죠? 가설 설정 단계 없죠? 그냥 관찰해요. 관찰하고요. 관찰하고 관찰한 관찰 데이터를 취합을 하죠. 취합. 모아요. 모아요. 아시겠죠? 거기 그 교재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 취합합니다. 취합. 관찰해서 관찰 결과를 취합해서 데이터를 취합해서 수집해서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분석을 해요. 분석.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결론 빼내면 되는 거예요. 결론. 결론. 오케이? 결론 빼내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다만, 여기는 실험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실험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실험을 하지 않는다. 실험을 하지 않는다. 그냥 뭐 하는 거야? 관찰하고 데이터 빼고 끝. 끝. 관찰하고 데이터 빼고 끝. 실험 안 해요. 그러면 이 방법은 언제 많이 써먹겠어? 이 방법은 언제 많이 써먹겠어? 실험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 때문에, 실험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 때문에 실험이 불가능. 실험이 불가능한 것들. 오케이? 실험이 불가능한 것들. 즉, 예를 들어서 만약에 별빛 관찰, 겉보기 등급 확인, 뭐 이런 것들. 오케이? 그러니까 지구과학이나, 주로 이제 지구과학에서 귀납적 탐구 방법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뭐 빛을 관찰했어. 별빛을 관찰하. 쟤는 좀 밝네. 어머, 쟤는 좀 어둡네. 어머, 쟤는 좀 어떠네. 그래서 관찰한 걸 데이터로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아, 이런 것들은 이런 거다. 이런 것들은 이런 거다. 분류를 해가지고 나중에 결론 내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떻게 별빛을 우리가 가서 실험할 수가 없잖아. 별 따다 와가지고 여기다 놓고 뭐 어떤 걸 해서 실험을 해가지고 뭘 빼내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 별을 어떻게 따와? 어? 크롱, 내 그 오프라인에서 얘기했잖아. 크롱. 이거 던져가지고 낚싯대 아무리 던져도 별 딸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우리 유진양. 유진님? 별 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별 못 따. 그러니까 얘네들은 실험이 불가능할 땐, 그냥 관찰을 통해서 데이터 수집하고, 그 다음에 분석하고 결론 때리는 거야. 그리고 끝! 끝! 이런 거일 때는 귀납적 탐구 방법을 쓰죠. 근데 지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는 것은 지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얘는 필요가 없다. 시험에 많이 안 나온다. 아시겠죠? 얘는 필요가 없다. 시험 문제에 많이 안 나와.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쓰는 주된 탐구 방법은 연역적 탐구 방법이다 라는 거죠. 연역적 탐구 방법은 가설을 설정하는 단계까지 포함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는 첫째 중요합니다. 자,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 순서는 중요해요. 순서는 중요합니다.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 중요합니다. 갈게요. 여러분들이 참조하는 교재에 보면 뭐라고 나오느냐. 자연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첫째. 자, 뭐가 있다고요? 자연현상. 그럼 이 자연현상이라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관찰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관찰을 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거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관찰 및 문제 인식. 자연현상이라는 걸 어떻게 한다? 근데 이 자연현상이라는 것을 관찰 및 그 다음에 뭐예요? 문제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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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이 문제에 대한 가설. 자, 이제 가설은 중요하니까 따로 정리할게요. 자, 가설은 조금 이따 설명 다시 할 거예요. 가설을 설정하죠. 가설 설정. 요게 존재해야 연역적 탐구 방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가설 설정. 그럼 이 가설 설정을 한다면 이 가설에 대한 검증을 해야 돼요. 검증. 오케이? 검증. 아시겠죠? 검증. 그러면 결국은 뭐야? 뭘 통해서 검증할 거니? 그러면 뭐를 통해서 검증을 하느냐? 탐구를 통해서. 뭐라고요? 탐구. 탐구. 자, 탐구라는 건 실험을 의미합니다. 뭐를 의미한다고요? 실험, 실험, 실험. 잘 보이시죠, 글씨? 실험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실험을 하려면 일단은 실험에 대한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이 실험을 어떻게 하겠다. 오케이? 내가 이 실험을 어떻게 하겠다. 예를 들어 만약에 콩나물 기르기라는 실험을 한다. 그럼 햇빛에다가 콩나물을 햇빛에다가 콩나물을 길렀을 때하고 햇빛이 없는 조건에 콩나물을 길렀을 때하고 다른 결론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오케이? 햇빛이 있는 데다가 기른 콩나물은 콩나물 대가리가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빛을 흡수해야 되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콩나물은 어때? 노란색이잖아. 노란색이잖아요. 그죠? 노란색이라는 건 햇빛이 없었을 때 노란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뭐야? 서로 다른 조건의 실험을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는 햇빛을 주고 하나는 햇빛을 안 주고. 그쵸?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런다? 탐구 설계. 그럼 탐구 설계를 했으면 이제 수행을 해야죠. 그쵸? 설계만 해놓고 실험 안 하나? 자, 콩나물 콩만 준비해놓고 실험 안 해? 해야 되잖아. 그쵸? 해야죠. 그래서 어떤 단계가 필요합니까? 탐구 수행. 탐구 수행. 탐구 수행. 자, 이렇게 갔다 이렇게 내려오는 건 칠판이 좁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탐구 수행이 끝나면은 뭐예요? 여기에서 파생되는 자료들이 잔뜩 있겠네. 그러면 자료 해석. 자료 해석. 자료 해석. 파생되는 자료를 분류 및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안 그래요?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예요? 결론 도출. 좀 말들이 조금 어려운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워딩이 이해가 안 간다? 그럼 다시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결론 도출. 그리고 최종적으로 뭐예요? 가설의 일반화. 발표를 하는 거죠. 일반화. 자, 그러면 잘 봐요. 자, 이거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이 개념에 대해서 좀 가지고 갈게요. 이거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건데, 아니, 자, <laughs> 중학교 때 배웠다라는 개념은 언급하지 않을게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럼 가설이 뭐냐? 가설이 뭐냐? 라는 걸 확인하고 가야 되겠네. 그쵸? 가설이 뭐냐? 오케이? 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가설이 뭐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하고 가요. 가설이라는 거는 잠정적인 결론이에요. 뭐라고요? 잠정적인 결론. 자, 가설에 동그라미 치시고, 요거는 좀 코멘트를 달아주세요. 적어주세요. 왜 그러냐면, 요걸로 이 워딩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 코멘트는 좀 달아주세요. 가설은 잠정적인 결론이다. 즉, 거짓 가짜. 거짓의 학설이라는 얘기입니다. 거짓의 학설. 거지의 학설이 아니라 거짓의 학설. 거짓 학설. 그러니까 아직 검증되지 않은 학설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루마님 언제 오셨나? 자, 아직 검증되지 않은 학설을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루미님 반갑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학설이에요. 자, 다시. 검증되지 않은 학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보세요. 내가 어떤 특정한 자연현상을 관찰했어. 왜 그러지? Why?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Why? 여러분들 어렸을 때 읽었었던 책이 Why잖아요. 그렇죠? 왜 그러지? 이거 왜 그래? 희한하네. 그래놓고, 아, 얘는 이래서 이렇구나, 이랬을 것 같아. 라는 뜻. 즉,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파리의 날개를 떼버렸어. 파리의 날개를 뚱 뗐어. 예를 들자면, 이거, 날개가 나오고 있네? 나오고 있네? 날개가 나오고 있어. 날개가 나오고 있어. 신기하네? 왜 그러지? 왜? 왜? 아하, 그래. 나는 잘 몰라. 아직 확인을 해본 적은 없어. 하지만, 뭐예요? 하지만, 얘 날개? 자기 스스로 재생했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죠. 확인은 안 됐어. 확인은 안 됐어. 야, 너 파리야, 너 날개 재생한 거 맞지? 아, 날개 재생했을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가설을 세우는 거예요, 미리. 아, 파리는 날개를 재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조건. 그게 바로 뭐예요? 가설이야, 가설. 그러면 뭐야? 아직 검증 안 됐잖아요. 그렇죠? 아직 검증 안 됐잖아. 그러면 그러한 얘를 검증하기 위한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파리 몇 마리 잡아다가 이쪽에다 몇 마리, 이쪽에다 몇 마리 똑같이 건강한 파리를 갖다 놓고 한쪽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날개를 다 뜯어버리고 한쪽은 뭐 날개 안 뜯고 막 그런 식으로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죠? 그게 바로 가설이다. 즉 탐구 설계를 하기 위한 거짓의 학설을 미리 내세운다. 뭐에 대해서? 내가 관찰하고 생각했던 문제에 대해서 미리 결론을 내려놓고 그 결론에 맞게끔 탐구 설계를 하고 수행을 해서 그 결론이 내가 내세운 가설이 정말 맞는지, 즉 다시 말하면 파리가 날개를 재생하는지 안 하는지를 실험을 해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뭐야? 이때 탐구 수행이라는 실험을 거쳐서 자료를 해석해 봅니다. 근데 이 해석된 자료에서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준성님 어서 오십시오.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두 가지가. 어떤 거? 내가 세운 가설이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다. 그쵸? 틀릴 수도 있겠다. 그러면 맞게 되면은 그냥 결론 도출하면 돼요.
내 것이 맞으니까. 내 것이 맞으니까 그냥, 내 거 맞네. 내가 내세운 게 맞네. 그래, 좋아. 그러면 이게 바로 결론이지. 파리가 날개 재생했네. 그러면 끝. 결론 도출하고 전 세계에 공포하는 겁니다. 얘들아, 자, 우리 TV 파세에 창님 어서 오세요. 사사이님 어서 오세요. 사사이사님. 얘들아, 전 세계에 이제 발표를 하는 겁니다. 얘들아, 파리는 있잖아, 날개를 재생하는 능력이 있다? 그래놓고 뭐야? 일반화를 시키는 겁니다. 누구나 다 뭐? 납득이 될 수 있는 일반화를 시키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오케이? 사사이사님 반가워요. 아시겠죠? 자, 요 순서대로 가면 돼요. 아시겠죠? 뭐 했을 때? 맞았을 때. 내 가설이 정말 맞더라. 그러면 결론 도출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런데 이상해. 파리가 날개를 재생한 게 아니야. 친구 파리가 와가지고 양쪽에다 땅 붙여줬어. 친구 파리가 딱 와가지고, 야, 새끼야, 너 이거 파리 날개 넌 왜 이렇게 불구가 됐어? 야, 이거 가져가. 땅 하고 붙여줬어. 친구가 와서 도와줬네? 재생 아니네. 재생 아니야? 그럼 내가 생각했던 게 뭐야? 틀린 거야. 내가 생각했던 가설이 틀린 거야. 검증을 해봤더니 친구 녀석이 와가지고 붙여줬어요. 그러면 결국은 뭐야? 아이고, 어떻게 내가 세운 가설 틀려. 잘못됐어. 틀렸어. 그런데 야, 틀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곧바로 도출합니까? 아니, 친구가 와서 날개 붙여줬는데 나는 끝까지 우겨? 야, 이거 재생된 거야. 이게 재생된 거야. 아니, 누가 보더라도 친구 파리가 와서 날개 땅 붙여줬는데 끝까지, 야, 이거 재생이라니까? 재생된 거 맞아. 어? 얘가 스스로 만들어냈어. 누가 납득이 갑니까, 그게? 납득 안 가죠. 그죠? 납득이 가겠어요? 납득 안 가지. 어떻게 납득이 가, 그게. 그쵸? 우겨대면 안 되지. 그렇지 않아요? 그쵸? 아, 그러면 뭐야? 내가 틀렸다라는 걸 어떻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까? 인정을 해줘야 돼요, 인정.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세운 가설이 틀렸을 경우에는 새로운 가설을 설정해 줍니다. 뭐라고요? 새로운 가설을 설정해요. 자, 이거 보이시나? 새로운 가설을 설정합니다. 가설을 설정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 새로운 가설, 내가 틀렸다라는 것에 대한 부정을 하고, 즉 내가 얘기했던 것이 잘못됐다라고 인정을 하고 새로운 가설을 설정해서 이 순서를 다시 한번 밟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을 도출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나중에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이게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입니다. 아시겠죠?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일단은 부분 녹화는 이쯤에서 끊고 갈게요. 아시겠죠? 자, BJ scimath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